네, 우리 갓솔저 맵 성경의 윤용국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두 번째 시간으로 쉬운 성경 이 점 영 쉬운 지도 이거를 통해서 어, 우리가 아브라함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렇게 지도를 보면서 한번 어, 공부해 보도록 어, 이렇게 어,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도로 공부하는 것은 이렇게 쉽게 기억되고 오래 남게 하기 위한 어, 것이죠. 그래서 한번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그 타이틀이 어, 이집트에서 네게브 지방으로 간 아브라함이고요. 그리고 롯을 조카 이제 롯을 이렇게 구출하는 작전 이렇게 이야기입니다. 자, 이 지도에서 한번 저기 좀 볼까요? 그 <clears throat> 지도, 어, 지명 같은 거 좀 이렇게 보면은 쭉 보면 뭐가 보입니까? 이쪽 왼쪽에 밑에 애굽 보이죠? 애굽. 예, 애굽 보이고요. 예, 그리고 어, 또 뭐가 있, 오늘 중요한 게 네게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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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운데 네게브 보이죠? 예. 그리고 또 맨 밑에는 뭡니까? 예, 미디안이 이렇게 있죠? 미디안. 그 위에는 에돔이 있고요. 에돔 위에는 모압이, 어, 이렇게, 어, 있고, 모압 위에는 또 암몬이 있죠. 예, 암몬이 있는 것을 이렇게, 어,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암몬 위에는 뭐 길르앗 있고, 길르앗 위에 저 위에는 뭐가 있습니까? 예, 다메섹 있죠. 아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람. 예, 맨 위쪽에 아람, 어, 이렇게, 어, 있죠. 그리고 아람 또 오른편에는 아모리, 아모리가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도를 계속 큰 지명으로, 예, 이렇게 계속 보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 지명을 기억하고 보면 재미있죠. 어, 기억하기가 이렇게 이 이야기가 이렇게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어, 일 번부터 한번 보죠. 지도 왼쪽에 보면은, 어, 아브라함이 이제 이쪽으로 왔지만 베델에 있었지만은 뭐죠? 이게 가난, 흉년이 들어가지고 어디로 가게 됩니까? 이집트로, 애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일 번 보면은 사라를 이렇게 누이라 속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라가 예쁘다 보니까, 아내가 예쁘다 보니까 아브라함이 누이라고 이렇게 속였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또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제 애굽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번 뭐죠? 흉년으로 이집트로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돌아와서 어디로 가게 됩니까? 다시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아브라함이 처음 제단을 쌓았던 곳 어디입니까? 기억나십니까? 지난 시간에 처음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이 삼 번 보죠. 베델.
베델, 베델 보입니까? 베델? 예, 삼 번이 베델. 이 삼 번의 이 베델에 지금 와 있습니다. 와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거죠. 예전에 제단을 쌓았던 베델로 어, 돌아 이렇게 온 거죠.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가 어, 약속의 땅을 버리고 떠나서 이제 이집트로 내려갔다는 것에 대해서 잘못을 이렇게 뉘우치고요. 가나안 땅으로 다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제단을 이렇게 제사를, 제사, 감사의 제사를 이렇게 어, 어, 드리죠. 그런데 이제 사 번을 보면 어딥니까? 이 헤브론. 이, 이제 이 아브라함의 어떤 재, 재산과 이 조카, 조카 롯이 함께 살다 보니까 가축이 이렇게 많이 살지 않습니까? 생겼지 않겠습니까? 또 거기에는 또 그것만 있습니까? 또 가나안 사람들의 가축들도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가축을 서로 이렇게 돌보기가 쉽지가 이렇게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아브라함과 롯의 양치기들이 서로 이렇게 싸움을 이렇게 벌이게 이렇게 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그러는 거죠. 너가 이제 롯에 보고, 너가 조카 롯 보고, 너가 좋은 곳을 먼저 선택해라. 아, 그랬더니 요단강 동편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또 어디로 갑니까? 예, 그 헤브론 쪽, 헤브론 쪽으로 어, 이렇게 가게 이렇게 어, 되죠. 그래서 어, 아브라함은 여기 보입니까? 이 헤브론, 헤브론, 베델 밑에 예루살렘 밑에 이 헤브론, 헤브론 쪽에 정착을 이렇게 어, 하고요. 어, 롯은 어디로 가게 됩니까? 저기 지금 그 어, 모압이라고 돼 있는 데 있죠? 예, 여기 이쪽이 이쪽입니다. 이쪽 지금 제가 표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사의 동쪽, 사의 끝에 동쪽, 밑에 동쪽, 이게 이제 소돔과 고모라 지역이 있는 어떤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롯은 이쪽으로 이렇게 어, 가게 되죠. 롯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어, 이렇게 어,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 이후에 이제 롯과 어, 이렇게 헤어지죠. 어, 아브라함도 이제 헤브론에 이렇게 정착을 하고, 그런데 이제 전쟁이 생겨요. 전쟁이. 남쪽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그 당시에 있었잖아요. 가나안 족속들의 오 번 보면은 가나안 남북 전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쪽에 있는 다섯 개국 나라하고 오 개국 나라하고 그죠? 북쪽에서 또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네 개국, 사 개국의 나라가 서로 이렇게 어디 보입니까? 시딤, 시딤 골짜기 보입니까? 이 시딤 골짜기, 예, 시딤 골짜기에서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이기게 되냐면 북쪽에서 사 개국이 왔다 그랬잖아요. 북쪽, 북동맹국인 사 개국이 이겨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서 주변 지역을 이렇게 약탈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어디를 또 같이 시딤 골짜기 부근에 있는 이제 소돔, 소돔에 살고 있는 조카 롯 그쪽까지, 소돔 지역까지 이제 약탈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뭡니까? 소돔 사람들과 또 그 중에 있는 롯까지, 롯까지 포로로 잡혀서 이제 북으로 끌려가게 어 이렇게 어 되죠. 지금 이 상황에서 헤브론, 누가 살고 있으면 헤브론에 이제 아브라함이 헤브론에 이렇게 살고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이 조카 롯이 지금 포로로 잡혀가지고 북쪽으로 어 이렇게 끌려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어 아브라함이 듣는 거죠. 들어서 이제 어 아브라함이 자기가 어 평소 길렀던 자기 사병이죠. 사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이제 북쪽으로 향하죠. 그래서 이제 화살표 방향이 쭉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쭉 있죠. 화살표 방향이 <clears throat> 쭉 이렇게 있어서 이제 쫓아 이렇게 가죠. 삼백십팔 명과 함께 단, 단까지 쫓아갑니다. 단, 어, 많이 높이 이렇게 이 단까지 이렇게 어, 쫓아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 동맹국들이 있는 군대를 이렇게 발견을 이렇게 하고 이제 야밤에 어, 그 급습을 하죠. 급습, 기습 공격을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승리를 이렇게 어, 이렇게 어, 하고, 그리고 이제 이 호바, 호바까지 더 추적을, 적을 추적을 해가지고 호바까지 더 추적을 어, 이렇게 해가죠. 그래서 어, 롯도 구하고 도망치는 적도 칠 번 어떻게 추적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대승을 이렇게 어, 거두죠. 그래서 이제 데려오겠죠. 예, 데려서 이제 쭉 다시 예, 데려 이렇게 어, 오, 옵니다. 이제 다시 데려오는데 이 어디죠? 이 예루살렘. 지금 예루살렘이라고 돼 있지만 이제 팔 번 뭐라고 돼 있습니까? 소돔 왕과 살렘 왕이 예루살렘 옆 사웨 골짜기에서 아브라함을 축복함. 그러니까 예루살렘 부근에 이제 어, 이 예루살렘 보이죠? 이 예루살렘. 이제 예루살렘 어, 부근에 이 이제 어, 오게 됐죠. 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 사웨 골짜기라고 돼 있죠. 예루살렘 옆 이 사웨 골짜기, 이 사웨 골짜기에 지금 이렇게 와서 누구를 만납니까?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뭐죠? 우리가 너무나도 이렇게 잘 아는 살렘왕 멜기세덱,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과 이 소돔 왕이 같이 와서 그 아브라함을, 어? 아브라함이죠. 그 당시에 이제 아브라함이 아니고 이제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을 이렇게 맞이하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소돔 왕도 소돔 왕이지만은 살렘 왕 멜기세덱, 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이렇게 맞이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그가 아브라함에게 십구 절에 보면 축복을 하죠. 천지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축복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살렘 왕, 예, 멜기세덱이. 그러니까는 이제 아브라함이 십이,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어, 주죠. 아브라함이 얻은 것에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어, 주게, 어, 이렇게, 어, 어, 되는 이 사건. 그래서 이 이야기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오늘 두 번째, 어, 시간에는 아브라함과 롯이, 어, 헤어졌다라는 거. 헤어졌는데, 에, 조카 롯은, 에, 소돔 쪽에, 소돔 고모라 쪽에, 에, 이렇게, 어, 잡혀, 어, 그쪽으로 선택해서 간 거죠. 그랬는데 남, 남동맹국, 오동맹국과 북동맹국, 사동맹국이 서로 전쟁 일으키면서 북동맹국이 사동맹국이 이겨가지고 롯을 포로로 잡혀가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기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이기, 이기게 된 거죠. 이건 또 오늘 그 살렘 왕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그 대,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것을 이제 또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럼 아브라함도 그 이야기를 듣고 저 깨달았을 거 이렇게, 어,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이, 이 롯을 구출하는 사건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어, 또 이 역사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이런 어떤 이 과정의 오늘 이야기, 어, 이렇게, 어, 이렇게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아브라함이 롯 구출, 어, 작전을 펼치는 이 이야기 오늘 이것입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